안녕하세요. 세븐클로버입니다. 여러분, 지금 가진 돈으로 노후까지 살 수 있을까요? 혹시 예상보다 빨리 돈이 바닥난다면 어떡하시겠어요? 많은 분들이 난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대비하지 않으면 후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1. 자산 점검부터 시작하기. 먼저 현재 내 자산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금, 적금, 투자상품, 부동산 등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list up 해보세요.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보세요. 2. 노후 대비를 위한 필수 준비. 40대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노후 준비가 필요한 시기죠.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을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세요. 건강보험과 실손보험을 체크해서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것도 중요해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안을 고려해보세요. 3. 안정적인 투자 전략. 무조건 수익률이 높은 상품만 찾다 보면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 분산 투자. 주식, 채권, 펀드, ETF 등 다양한 자산의 분배에 리스크를 줄이세요. 배당주 투자. 은퇴 후에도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어요. 부동산 소액 투자. 직접 부동산을 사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리츠 같은 상품을 활용해 보세요. 4. 부업 및 추가 수입 만들기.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소득을 다변화하는 것이 중요해요. 유튜브, 블로그, 전자책 출판 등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 보세요. 취미를 활용한 소규모 창업, 핸드메이드 제품, 원데이 클래스 등도 가능해요. 틈틈이 가능한 프리랜서 업무 번역, 글쓰기, 상담 등을 찾아보세요. 5. 절세 전략 활용하기. 세금을 줄이는 것도 재테크의 한 방법이에요. 연금 저축계좌, IRP 개인형 퇴직연금 등을 활용하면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주택연금 제도를 활용하면 내 집을 유지하면서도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동 저축 시스템을 활용해 보세요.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 계좌로 자동 이체해 두면 신경 쓰지 않고도 돈이 알아서 모이게 됩니다. 지금까지 여성분들을 위한 재테크 팁을 알려드렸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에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